아, 안녕하세요. 정코리타입니다. 오늘 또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 특별히 제가 애플워치를 데리고 왔어요. 제가 원래 애플워치를 일할 때 빼고 잘 안 하거든요. 왜냐하면 너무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쓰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애플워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운동을 할 때의 이점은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심박수 측정이랑 뭐 심박수 측정이랑 생각해보니 그렇게 장점이 없는 것 같네. 칼로리 소모되는 거 정도? 그리고 내가 운동 얼마나 지금 지속하고 있는지 그 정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애플워치 운동할 때 사용하는 법 올려놨거든요. 제가 참고 영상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보세요. 아무튼 오늘 꼭 약속한 상체 운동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봄을 맞이해서 연보라색 탑을 샀거든요. 제가 요즘 영상 편집한다고 다섯 시간 정도는 앉아있거든요. 정말 손목이 너무 아픈 것 같아요. 손목이랑 목이 너무 아픈 것 같아요. 사무직은 그리 건강한 직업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지난 시간에 하체 운동을 하고 나서 근육통이 정말 심했는데 얼마나 심했냐면 해부학대로 통증이 있더라고요. 진짜 신기하죠. 그래서 정말 효과적으로 잘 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폼롤러로 등을 풀어보도록 할게요. 폼롤러 사용하실 때는 제일 통증이 있는 곳에다가 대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. 발목이랑 종아리 풉니다. 짱구 귀엽지? 발목에 미친 듯한 시원함을 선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아리 앞쪽까지 잘 풀어주면 오늘 몸풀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이 오후 두 시쯤이거든요. 정말 두 시에는 사람이 없고 지금 운동한다는 거는 정말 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이 시간에 나와서 운동을 할 수 있다니 진짜 정말 행복한 일 아닌가요? 냅다 매달려 버릴 거예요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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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날개뼈를 위아래로 움직여줄 거예요. 아, 너무 더우니까 새로 산 탑을 개시해볼게요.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등자랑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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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하 아하. 이게 뭘 하는 거냐면 어깨 관절에 회전을 넣고 있는 거예요. 어깨 관절에 회전. 어깨 관절에 회전을 걸어 놓은 채로 어깨를 펴낼 수 있는 운동을 밴드를 가지고 하고 있는 겁니다.
이렇게 해서 어깨를 열심히 풀어줍니다. 어깨 웜업의 핵심은 뭐냐면 이 승모근이라고 하는 등 근육에 힘이 들어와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어깨의 가동 범위, 쉽게 말하면 만세가 완벽하게 될 수 있도록 혹은 그 이상 넘어갈 수 있도록 유연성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일단 시작은 오버헤드 프레스로 할 거고요. 저는 여성분들 특히나 벤치프레스보다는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는 것을 더 권장드립니다. 머리 위로 든다는 것은 머리 위로 들 수 있는 흉추의 가동성, 등이 얼마나 잘 펴지고 가슴이 얼마나 잘 열리느냐가 중요하니까요. 등을 잘 열고 가슴을 잘 여는 것부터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오버헤드 프레스가 끝나면 곧바로 푸시업을 했습니다. 푸시업도 진짜 좋죠. 일단은 맨몸 운동이고 코어가 좋아야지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코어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완벽한 가동성을 가지려고 하진 않았고 할 수 있는 만큼 내려갔다가 밀어낼 수 있을 만큼 강하게 밀어내기. 제가 이렇게 상체의 힘이 처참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죠. 그게 끝나면 바로 매달리기. 풀업 아예 올라가 버리는 것도 좋지만 거기까지는 또 상체가 처참하기 때문에 못하고요. 또 푸시업을 합니다. 무한 밀어내기 반복. 네, 여성분들은 요 정도만 할 줄 아시면은 상체가 매우 좋아지실 겁니다. 상체가 좋아진다는 건 뭐냐면 목이 건강하다는 얘기고요. 어깨가 건강하다는 얘기고요. 손목이 건강하다는 얘기입니다. 결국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근력이 있으면은 운동의 목적, 운동의 완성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누워서 팔 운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팔이라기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삼두라고 팔 뒤에 있는 근육을 쓰는 운동이에요. 이것도 진짜 처참합니다. 힘이 너무 없어요.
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병이라 그런가요? 뭔가 이렇게 썩 잘 되는 느낌은 없네요. 그럴 때는 미련 없이 끝내는 겁니다. 아무튼 안녕!